오늘도 이번 주에는 사신의 뿔 2개입니다. 일단 장갑 만들었는데 뿔을 하나 더 먹었네요. 이번 주 좀 되는 주인데 요거를 우선 희귀소울 파편을 부숴보고 만약에 나온다, 각이 나오면은 벨트를 도전하고, 만약에 안 나오면 월요일날 돌아서 만들게요. 잘 나오면은 아마 될 거는 같아. 무기 잘 만들면은. 일단은 저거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작. 무기로 가는 게 맞아. 한 방에 4개까지 나오니까 6개. 6개 뽀각 가능. 대성공 주나? 주나! 주나! 어, 미친! 돌았다. 일단은 징조 좋고 6개에서 8개. 징조 좋았고 일단 8개 좋았고. 자, 그 다음에 저거 뭐시갱이냐. 저거를, 아, 맞네. 그거를 해야 돼. 골드가 조금 딸리거든요. 골드가 조금 딸리니까, 여기에서 보자.
안녕하세요.
최고급 철이랑 은이가 필요하거든. 은이는 좀 있네요. 은이 빼고 철이가 없네. 철이가 딸리는 거는 뭘로 쇼 뽑아야 될까? 그리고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방어구 젤이 없네. 축젤이. 축젤도 사야 되고 조금은 충전해야 되겠네요. 오케이, 확인했고. 자, 우선은 뿌각부터 갈게요. 부수는 것부터. 일단 경손실 방지 가봅시다. 구희귀 신규 귀걸이 2500 살만한가요? 그거 옵션 비교 한번 해보세요. 저도 아직 없어가지고. 8개. 8개 중에 하나만 대박치면 돼. 근데 물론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게 제일 싼 게 소서리스가 제일 싸거든요. 8개. 어? 아, 은이가 조금 딸리네요. 그러면 최고급 은 10개, 20개 일단 사고, 여기서 부숴서 나오면 운명이다. 나오면 운명이고 안 나오면은 안 되는 거고요. 8개 가자. 여기서도 대성공 뜨죠? 그러면은 파편 더 주거든요. 한 개의 대성공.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또다시 제로 갑니다. 아우, 아주 해자야. 하나 더 만들고 그리고 또다시 무기 가서 소서리스. 다시 한번 제작. 한 개 더 가능. 좋았고. 또다시 대성공. 이러면은 이제는 모질랄걸? 또 되네? 아, 이거 골드 왠지 <laughs> 수급해 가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잠깐만, 나 800만원 밖에 없는데? 야, 뭐야 이거. 골드가 안 되겠다. <laughs> 됐고, 일단 700만원. 자, 하지만 저에게는 열심히 모아온 키가 있습니다. 키. 우리의 빛나는 키가 있거든요. 빛나는 키.
쓸만한 걸 가져온다면 사주도록 하지.
안 팔고 잘 놔뒀지. 67개 max 300만원. 어? 용기사 바지요? 어디? 용기사 바지 없는데요, 저? 골드 일단 순삭. 자, 우선 심연의 강산에서는 이것저것 좀 먹긴 먹었어. 먹었고, 일단 골드를 우리 운영자님이 다 가져간 느낌이야. 여기서 만약에 안 나오면, <laughs> 여기서 부숴서 안 나오면은 오늘 하지 말라는 징조입니다. 자, 뽀갑 가볼게요. 우선은 재물 녹색 뽀갑부터. 제발 떴으면 좋겠다. 각 한번 잡자잉. 민반은 팔리기 때문에 조금 냅둘게요. 가봅시다. 제법 많아. 여기서 두 개 뜰 수 있거든. 지금 7개 있죠? 3개만 딱 만들면 돼. 정렬. 요거까지 빠사피하겠다. 수호 하이. <laughs> 요거 먹은 건데 넌 재물 들어가 이제 아스가. 가자 따닥! 잠깐만. 허허, 이거 참. 둘, 넷, 여섯, 여덟, 열, 11개. 짝수로 갈 거니까 하나 더 재물. 7개. 자, 갑니다. 8개고 10개만 채우자. 10개만. 10개만 채우자. 10개만. 한 번만. 아, 하나 재물. 한 번 더 재물. 야, 여기서 딱 멈췄네. 얘 골드 수급 사이즈네. 아니지, 라스트 하나. 잠깐만, 이거 된다. 제발. 어허, 여기서 하나가 걸리는데 이것도 골드를 좀 수급을 제대로 해가시네. 소서리스 가서 무기. 자, 재료.
이 그림이 조금 이상하다. 근데 느낌이 조금 쎄해. 뭔가 골드랑 이런 거 다 털리, 아! 충전하게 만드네. 일단 충전하게 만들어버리시네. 자, <laughs> 이렇게 하신다고? 일단은 철이랑 은도 사야 되니까, 그래, 결제 한번 해봐. 약간 요런 마인드네, 신대표님이. 아니, 여기서 만약에 벨트 걷어가잖아? 바로 욕박아 버립니다. 여기서 벨트를 걷어간다. 바로 진짜 기빵맹이 바로 때려야 돼요, 진짜. 이렇게 열게 만드네, 사람을. 아, 영혼까지 털어간다 이거지? 오케이. 우리 또 결과론 아닙니까? 결과론이니까 일단 끝까지 한번 봐보자고. 자, 그 다음에 은이 모자라지? 최고급 은을 살게요. 일단 결제했습니다, 신대표님. 생각 잘하시고. 자, 제작. 여기서 소서리스 다시 한번 성기사단의 지팡이. 가자. 가자. 야! 이거 무슨 일이야? 그리고 또다시 제작. 이거 골드 안 되겠는데 있어봐봐. 이 왜 이래? 일단 부숴볼까요? 이 너무 일단 한 개만 나오면 되니까 골드가 없어. 가자. 가자. 불안하니까 한 방에 갈게요. 제조. 여기서 잠깐만. 지금 안 될 것 같거든? 사이즈가 촉이 안 좋아. 촉이 안 좋아 지금. 3개 더 리필. 이거 골드 쭉쭉 빨리거든 여러분들. 골드 쭉쭉 빨려 지금. 400만원 남았어. 열쇠 사야 돼 이제. 열쇠 사야 돼. 시장에 있는 열쇠까지 사야겠네. 와, 나 환장하겠네. 골드 1억 있었는데. 됐고 이제 끝났습니다. 드라몽 자네 요즘 열쇠가 너무 안 팔리네. 결제 좀 해보이소. 어? 요즘 열쇠가 너무 안 팔리네. 유저들이 힘들어하오. 당신이 좀 결제하시오. 큰 그림 지렸네. 야, 드라몽이 골드를 살 줄이야 진짜. 하루에 3,000 이상 벌거든요, 사냥 돌리면. 자, 결과론입니다.
쓸만한 걸 가져온다면 사주도록 하지.
결과론. 자, 500만원. 자, 경손실 and 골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돌아갑니다. 로렌 농장. 결과만 좋았으면 좋겠다. 제발. 느낌은 좋아. 확실히 느낌은 매우 좋거든.
자, 둘, 넷, 다섯 개. 분해. 자, 갑니다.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하나만! 끝났다. 자, 여러분 편안하게 벨트 제작 갑시다. 야! 미친! 어? 아, 잠깐만, 신 대표님 뭔데? 야, 이 무슨 일이야? 야! 아니 이거 신 대표님 왜 그래 나한테? 이거 표기 오류 아이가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나와. <laughs> 아니 4개가 max거든? 오케이, 신 대표님 의견 알았어. 기분 좋은 소리 하나 들려드릴게요. 신 대표님을 위해서. 비싼 겁니다. 좋았어. 가자. 몇 개 뽀겠다고 9개나 먹냐고? 그러게요. 7개에서 지금 16개 됐지? 자, 이제 제작을 들어갈 건데, 벨트, 칸의 벨트. 최고급 철이 30개, 은이 20개. 자, 오늘 레전드 쓰자 여러분들. 최고급 철이 30개, 은이 20개. 하나, 둘, 셋. 축젤도 사야 되니까. 됐어. 자, 500 다이아로 쇼부 받고 무기 제작해서 10일 만들고 대성공 떠서 벨트도 가자. 응, 아니야. 무기 안 건드려도 돼. 정신 차려. 자, 여기에서 방어구, 벨트. 여기서 영비 만들어야 되지. 재료. 자, 영비 방어구 제작서 조집니다. 가자. 방어구 제작서 서머스하게 제작. 요거는 대성공을 기대 안 하는 게 좋아. 그냥 없는 미구연이라 <laughs> 보시면 돼요. 솔직히 좀 움찔하긴 했거든. 설마 줄까 하긴 했는데 여기서 대성공 뜨면은 또 주잖아. 요거 하나 더 있지. 여기 대성공 뜨면 소울가루 주잖아. 에이, 아니겠지 설마. 에이, 설마 신 대표님. 야! 어? 잠깐만. 몇 개지? 9개야. <laughs> 야, 이거 잠깐만요. 어허, 참. 한 개 더 하면 다음 주에 또 만들 수 있네?
까르르 꽁으로 몇 개 먹냐고? 잠시 우리가 벨트 여기서 3개 더 부으면 무기까지 가능하거든. 일단 있어봐. 벨트부터 냄새 맡고 가자. 이거 보고 따라하면 다 망할 거다. <laughs> 일단 메시지 한번 보자. 칸의 벨트 제작. 희귀 15개. 이거는 안 나와. 이걸로 안 나오지. 나오려나? 설마? 아, 이 사람들이 자꾸, 아, 200만원 밖에 없어 나. 근데 자꾸 사람들이 도박을 좋아하네. 오케이, 내가 물려주지. 오케이, 물려주지. 오케이, 내가 한번 물려주겠어. 기분도 좋은데 스무디하게 물려준다잉. 오늘 드라몬 골드 완전 탈탈 털리빈다잉. 골드 100만원 남았어요. 자, 끝났죠? 칸의 벨트 왜 메시지 안 나오노? 벨트 일단 한번 차보자. 오, 템창이 이뻐졌다. 템창이 이뻐졌고, 기본 옵션은 피감이 붙어요. 피감이 붙기 때문에. 자, 우선은
BJ 매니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민반을 왜 녹여? 민반은 나중에 창조경제 해야 돼. 안 돼. 자, 그러면 축제를 사겠습니다. 이제 강화의 시간이네요. 아, 제발 진짜 부탁드립니다. 신대표님, 기왕에 주는 거 스무스하게 주세요. 2장 있으면 될 거야 아마. 떨린다. 떨린다잉. 지금 아프리카 전체 렉인 것 같아요. 떨린다잉. 저젤 2장? 나 저젤 많을걸? 잠깐만. 저젤이 많으면 어떻게 보면 이거 와리가리 가능하거든. 와리가리 쌉 가능이거든 이거. 한 방에 이거 8까지 띄워버려도 될 것 같은데. 저젤이 몇 장 있지?
안녕하세요.
와이구 12장. 이거 여러분 축각만 있으면은 어? 이거 사실 무리 안 하고 그냥 한 방에 8 뜰 때까지 내렸다 올렸다 해도 되겠는데? 괜찮은데? 가봅시다 일단. 영웅방어구 제작서까지 메시지 떴습니다. 칸의 벨트. 몽키님 녹색템 한번 강화해보세요. 9강까지. 악세재물? 악세재물 하나 만들어 놓을게. 칸의 벨트. 메시지 떴고. 자, 요거는 마우스보다 키보드 키가 좀 더 좋아. 느낌이. 8. 잘 뜨는데요?
그냥 당신이 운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잘 뜨는데요. 됐고, 재물 하나 냅뒀고. 자, 그리고 가기 전에 얘는 9강에서 냅두고 갑니다. 가자 형님들. 자, 가자. 5강 슥 넣고 가자. 축젤 한 방에 8 뜨면 그냥 스톱이야. 갑니다. 3, 2, 1 가자! 일단 6 한 번 더 내려봅니다. 내려주고 저젤 열심히 모아놨지. 한 번 더 슥! 6. 축젤 투자해도 돼. 괜찮아. 지금 뿔이 귀하기 때문에 축젤은 투자해도 돼. 괜찮아. 자, 기분 좋게 3장 사! 꿀꿀이 아니냐 임마. 기분 좋게 3장 가는 거지. 강아. 자, 한 번 더 내리고. 저젤 없는 사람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가자. 한 번 더 또 내려. 오, 이거 안 좋다 조짐이. 한 번 더. 오, 이거 6짜리밖에 없나? 신대표님, 저 신중하거든요? 생각 잘하세요 진짜. 저젤은 근데 패키지에서 자꾸 담아주기 때문에 괜찮아. 그것보다 사신의 뿔 먹기가 너무 어려워. 매물도 없고 별로. 나와도 막 15,000 다이아 이러기 때문에 투자할 만해. 가자. 7에서 바로 가자! 왔다. 빠르게! 됐어. 수독 끝. 자, 감사합니다. 우리 신대표님 덕분에 보라템이 하나 더 늘었네요. 8, 8, 9, 10, 11. 됐어. 스톱. 안해. 응, 안해. 응, 더 이상 안해. 높으나 마나 상관없어. 자, 방어력 16 있죠? 얘가 1 높네. 그래도 피감 2가 넘삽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럼으로써 드라몽은 보라템 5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도감에 잡아놓으면 되지. 전문 도가미. 바로 전문 도가미에다가 바로 들어갔어요. 바이. 자, 이렇게 영웅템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약에 먹는다 뿔을, 그러면은 신발 가겠습니다. 올 영웅 전섭 최초 도전합니다. 감사합니다.